말칼라는 인정이지, 여기 가는 짤.
그만해 씹덕아.
무한열차 봐야지.
어, 기범이랑 같이 보면 되겠다.
템 뭐가지?
와, 서울 가서 저기 극장 가가지고 보면 될 듯.
무한열차?
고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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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고냐.
스택 안 쌓음. 까먹고 스택 안 쌓음.
뭘 하냐?
바로 붕대 넬름함. 넬름?
응, 찍스 좋았다.
아팠다. 찍찍.
밟아버리고. 찍스.
아니 여기 왜 맞아?
응, 좋았다.
여기가 맞는데?
<laughs> 아무무. 등치.
미라가 돼버렸는데 이 사람. 이 사람 카멜레온인데 그냥?
<laughs>
챔피언으로 변신해.
오,
대가리 박아.
아니 이 사람 챔피언으로 변신해. 어쩐다. 이번엔 미라가 되어.
말파트에서 아무무로 변하는 사람.
오늘은 탱커 데이입니다. 넬름?
<laughs> 아우, 같이 끌렸네.
진짜.
살려줘.
파이크 사기네.
휴선마 해야겠다. 아니 CC가 안 풀려. 어떻게 된 거야?
CC가 풀리는 법. 스킬을 피한다.
음?
닥터 보식이야?
안녕하세요, 다.
안녕하세요, 닥터입니다. 오늘은 스킬을 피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
아래?
넬름?
어?
최후실의 렐름.
그만.
<laughs>
넬름? 아니? W 안 꺼야지. Q 모아봐.
앤니 왜 이렇게 약함?
이 새끼야. Q
파이크 템 왜 저래?
에라서.
칼바람 바람.
만화가 없어.
<laughs> 없어졌어.
없어졌는데?
나 너무 억울해.
이걸로 보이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안 보이네요.
진짜.
바보 탱크 가야지.
매도 못 찾네.
아니다. 태블만 갈래.
월건 가주세요.
싫어염.
소통 안 하네.
싫어염.
똥.
소똥.
엉엉엉. 넬름. 노정화. 퇴! 아니? 왜 이렇게 달아?
죽어야겠다.
우와!
터졌어.
우리 팀 연가시 마냥 죽어가는데?
철갑궁 갈까 크라켄 갈까?
그렇게 그렇게.
크라켄 하긴. 미친 애니가 계속 웃어서 우리 팀 갱을 하고 있는 것 같아.
차단하면 안 되나? 어? 차단하니까 조용해져.
최영준 1인분, 최영준 1인분.
나만 죽이려고 하는데?
그러게 말입니다.
상대팀한테도 아 왜 나한테 쏴?
씨발 새끼야.
아, 나 이제 왔는데.
나한테만 그러는데.
일단, 일단 리시한테 궁 썼어.
넌 그만 맞고 싶어.
아.
없어졌어.
나왔다. 무지성 리신.
넌
좋았다.
아!
약다. 오호.
없어졌어.
아무무 공원.
왜 이렇게 똥케임?
엉엉엉.
똥캐니까?
그것이 약속이니까.
그것이.
너 누가 자꾸 때려.
미친년이. 미친 건 나의.
<laughs>
제발. 아.
궁 쓰러 가야지.
어 비켜. 어.
이 새끼야. 어?
어시 좋았다.
그만 까불어야지.
어시 좋았다. 아아아 제발 제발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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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로 살기.
아, 체력 없어.
미친놈아. 어 어. 죽을 뻔했을지도.
아니 나 왜 궁 2분이야?
오히려 좋아.
을지도.
오히려 죽는 게 나을지도.
나 왜 궁이 2분임?
오히려 좋아. 죽음은 탈출구다.
<laughs> 지금은 잘 죽었다. <laughs>
철학자.
결국은 탈출구가 맞았을지도.
징크스 왜 까부는지 모르겠어. 뭘 봐, 이년아.
매날리
출 대명밖에 없지.
잘 가세요. 오.
복만이 반면
우리 팀 다 죽었어.
나 왜 궁이 있는 줄 알았지?
인식장애.
궁을 12번 눌렀는데 안 나갔네.
징크스 몇 킬임?
엉엉엉.
별로 안.
7킬.
7킬.
많이 먹었는데.
집 갔다 오면 저거 괴물 되겠네.
탱커 있어서 괜찮긴 한데. 게임은 안 괜찮은 듯. 아파 보여. 게임이 아파 보여요.
<laughs>
제가
스턴을 넣으면서 안 날아가는 방법.
메로 어시 넣어드렸습니다. 개꿀. 메로 어시 먹기.
매야호.
티버가 안 움직여.
상대 AD, AP 이렇게 골고루 있냐?
선체로 죽었다랄까?
선체로 죽은 티버.
호호.
뭔 일이야.
징크스 노플.
아무무 그는 신이야.
넬르. 아, 나만 쳐맞아. 우리 팀 뭐해?
너무 아프다.
아!
궁극기?
<laughs> 애니 봉인당했다.
어.
어,
안돼, 저게 뭐노.
어,
고무고무.
저게 뭐노.
상대가 언제 먼저 들어와?
먼저 안 들어가면 먼저 들어올 듯.
<laughs>
천재?
조금 독특할지도.
리신 템버.
논란.
<laughs>
아, 이거 내가 먹으려 했는데.
아, 돌풍전멸 궁?
어, 잃어버렸네.
이준엽 들켰다. 이준엽 들켰다.
애쉬 이니시
괜찮아요. 궁이 없는데 어떡해.
미인계로 꼬셔.
오 쉣.
와우. 돌풍.
엉엉엉엉엉.
zik, over time.
깨는 중.
아, 그만 맞고 싶어.
2초 1초.
에이,
지금.
<laughs> 아니, 이거 뒤에 있는 리신이 맞냐?
아니 미친년 존나 세. 어어어 잠깐만. 그래 내가 죽지.
타워에 평타 때리면 안 돼요.
오, 해냈다.
오.
이주접이 해냈다.
와,
해냈다, 해냈다.
저,
엉엉엉.
이준엽이 해냈습니다.
아니?
3초 2초.
어, 까비.
이게 무빙 붐?
렛츠기. Initiating.
엉엉엉.
좋았다.
왜 까부는 거임, 파이크가?
딜은 하나도 안 하는데 킬은 내가 다 먹고 있네, 캐리.
넬르.
좋았다.
이게 좋은 거잖아.
내가 잘하는 거긴 해.
흡혈 좀.
맛있다.
미니언 정리해, 미니언 정리해.
초,
넬르.
30초.
잘못했습니다.
어, 최우준의 렐름.
만.
다시.
날 괴롭. 더 이상 그걸,
이씨불,
뭐야.
이승현
그 렐렘을 괴롭히지 마.
엄시.
이게 화가 많이 났구나.
그거 해냈다, 이신혁.
이씨불.
우리들의 추억으로 남겨.
아니, 나 리안드리 딜이 제일 아파. 어떻게 된 거야?
체력 퍼뎀이니까요.
<laughs>
<laughs>
와, 알려드렸습니다.
자.
10년아. 아니?
아, 없어졌어.
좆됐다. 인생 마감이다.
그거를.
좀 해봐, 김한철. 어잉? 어잉? 어잉?
비트로 죽였다.
아니 뭐야 왜 안 죽어?
와,
점멸 썼는데 왜 궁이 맞음?
아무것도 못했동.
좋아?
점멸 썼는데 궁
하트 그려져 있는 식물이.
내가 둘 다 죽이면 인정입니까?
아우 출격 5명 다 죽이면.
있네. 이거 막을 수 있겠다.
엉엉엉엉.
오.
오, 오호,
오호.
오.
대가리 박아.
이야,
방금 무빙 헬퍼인데?
저도 봤어.
셀름.
와, 야.
엉엉엉엉.
돌풍 리신, 돌풍.
아, 그걸 왜 먹음?
풍영대검.
<laughs>
자,
아, 열받아.
<laughs>
나눠 먹는 거임.
개같이 맞아서
저도 좀 주셈.
네, <laughs> 먹는 걸로 그러네.
만든 킬인데.
저도 좀 주셈.
지금 나 갈비뼈 보이는 거 안 보여?
저희 4킬임.
이 새끼야.
오.
아니?
엇, 죽여. 가라 리신.
와우.
몸통 박치기.
호응해드렸습니다.
왔다.
감사합니다.
아, 없어졌습니다.
저거 또 하나
나이스 리제.
유식.
감사합니다.
야, 근데 저거
선 넘네. 문재인 박수성 트셈. 지금.
레인.
엉엉엉.
박수쳐.
엉엉엉엉.
햄햄. 이시자! 팀, 셋. 우리 팀, 우리 팀 뭐야?
재밌었습니다.
말파이트였으면 이렇게 안 되는데.
우리 팀 뭐야?
말파이트가 그립다.
<laughs>
우리 팀 뭐야? 우리 팀 뭐야?
호호.
싫어, 살려줘. 점멸.
경제 살리겠습니다.
어허.
해주십니까?
청년 일자리 확보하겠습니다.
어, 제라스 잘하네.
그러게 좀 친해.
새끼야.
확실히.
팀 차이.
저는 팀 아니죠?
이거 이기려면
뺄게요.
말파 갈리오 정도는 가져왔어요.